안녕하세요. 팔팔서울재개발의 이사입니다. 제가 오늘 좀 말씀드릴 곳은요, 바로 영등포구 도림동인데요. 이 영등포구가 최근에 준공업 지역들이 활발하게 이제 움직이고 있고, 금융타운인 여의도가 이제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지역을 많이 보시는 것 같은데요. 뭐 일단은 작년, 재작년에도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지역이긴 하나, 지금 현재 매물들이 어느 정도 걷어졌다가 지금 이제 튀어나오는 호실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지금 현재 상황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영등포구 도림동 장미마을 같은 경우는 신속통합기획으로 결국에 이제 정해져서 그렇게 동의서를 이제 받았는데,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한 오십팔 퍼센트의 동의서를 받았고요. 그리고 추후에 조금 더 동의서를 거둔 후에 신청 예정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 어떤 현장이든 간에 이제 재개발 구역들이 삼십 퍼센트만 되면은 신청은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불구하고 아무래도 조건들이 요즘에 많이 까다로워졌기 때문에 처음부터 동의서를 많이 징구를 한 다음에 신청을 할 예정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제는 좀 확실한 지역들은 동의서를 빨리빨리 걷어서 제출을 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동의율에 대해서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데요. 어, 이제 거기다가 이제 추가적으로 많은 분들이 도림동 장미마을을 봤던 이유가 신안산선인 도림 사거리역이 들어온다라는 점이 역세권 인센티브를 또 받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이제 장점들도 있고, 또 하나는 우리가 신통으로 진행을 하면서 기존 조합원 수가 이제 한 오백 세대밖에 안 되다 보니까 건립 예정 세대 수가 여기 또한 이제 한 이천 세대가 예정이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추가 분담금에 대한 비중이 굉장히 줄어들 예정으로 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실제 투자 금액 자체도 이억대 초반으로 또 볼 수가 있다 보니까 많이들 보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서울에 이만큼의 입지와 이만큼 인프라를 갖춰서 지금 이러한 사업성을 띠고 있는 지역들 중에 이렇게 이억대 초반으로 진입하기에는 다들 어려워하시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금액대가 서울 집값들이 많이 올라가기도 하면서 실투자 금액이 다 삼억대가 넘어가는데, 여기만큼은 또 우리가 이억대 초반으로 바라볼 수가 있기 때문에 많이들 문의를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여기는 이제 막 진행하는 현장들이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발빠르게 선점하시는 분들만이 또 이 지역의 매물을 가져가실 수 있는, 선점하실 수 있는 내용들이 있고요. 그 외에는 도림동 장미마을에 대한 매물들이 선정 후에 어느 정도 프리미엄가가 형성된 다음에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아직 소액밖에 투자 가능하지 않다라고 하면 지금이라도 발빠르게 움직이셔가지고 선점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매물이 궁금하시거나 내지는 매물을 선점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함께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팔팔서울재개발의 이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